냐냐냐냐냐.
냐냐냐냐.
뭐가 있나?
냐.
<laughs> 아무것도 없잖아.
<laughs> 어어, 그렇네.
음.
응.
어, 안녕하세요. 어, 그래.
야, 야, 왜?
아니, 아저씨 왔어.
어, 진짜 못생겼다. <laughs> 이 사람 쓰디인데 완전? 누구시죠? 안녕하세요. 이 물약 한번 먹어볼래요? 아, 배알로. 돈 내야 하잖아요. 공짜예요. 어, 야, 공짜래. 야, 빨리 먹어보자. 난 공짜는 다 좋아. 어이,
어, 잠깐만.
여보슈.
응?
그래서 먹을 거야, 말 거야?
뭔가 수상한데?
그래? 난 공짜는 다 좋은데. 아, 왜? 한번 먹어보자. 어이, 아저씨!
아, 그래. 왜?
물약 하나만 줘봐요. 어?
어, 감사합니다.
야, 나도.
안녕히 계세요. 아, 그래.
안녕히 계세요.
아, 아저씨 안 가네. 아, 알아서 가겠지.
아,
여기. 어, 그냥 물병인데?
그래?
먹어봐야지.
물.
그냥 물인데?
물 좋아.
일단 넣어놔야겠다, 이제. 남은 건.
맛있다, 맛있어.
아, 벌써 밤 다 돼가는데.
야, 벌써 밤 다 돼가?
벌써 밤이 다 돼가네. 빨리 나 잘게.
그니까, 야, 우리 빨리 자자. 야, 너 떠다녀. 그냥 자자, 우리.
그래.
화장해야겠다.
알았어.
어?
어, 너 모습 왜 이래?
야, 야,
어떡해.
야, 너.
근데 더 이뻐해진 것 같아.
어, 그니까, 나 더 예뻐진 것 같아. 어, 근데 어제 그 물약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.
어제 그 물약.
야, 너 눈동자가 달라졌어, 너.
넌 노란색이랑 빨간색이야.
<laughs> 어, 근데 우리 이거 어떡해.
<clears throat>
학교 갔는데 친구들 의심하면 어떡해.
아, 괜찮아.
어, 야, 잠깐만. 어, 아저씨 같다. <laughs>
아저씨 갔네. 아이씨.
아, 이 물약.
아저씨 떠난 것 같은데.
이게 그냥, 근데 이거 그냥 평범한 물인 것 같은데. 야, 근데 우리 이거 어떡하냐?
아니, 괜찮아. 우리 성형했다 해.
그래, 야, 근데 우리 이대로 계속 있어야 할 것 같은데.
그냥 해.
아, 그래, 더 예뻐진 것 같으니까 뭐.
응. 그럼 끝.
그럼, 끝.